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넷플릭스 황야 93개국 탑10 37개국 1위에 오르며 전세계 1위 등극 소식과 이 영화에 열광하는 일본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날짜 플릭스패트롤 넷플릭스 순위를 살펴보면 황야가 전세계 미국, 영국, 독일, 인도, 스페인 등 90개국에서 탑10, 프랑스, 한국, 대만, 멕시코, 브라질 등 37개국에서 1위에 올랐습니다. 마동석 주연 넷플릭스 영화 황야는 시청 점수가 803점으로 2위인 리부트를 압도적으로 제친 점수로 1위에 등극했습니다. 황야는 지난 26일 첫 공개 후 플릭스패트롤 기준 글로벌 시청 2위로 뜨겁게 포문을 열었습니다. 황야는 폐허가 된 세상, 오직 힘이 지배하는 무법천지 속에서 살아가는 자들이 생존을 위해 벌이는 최후의 사투를 그린 액션 블록버스터입니다. 황야는 마동석이 제작과 각색, 주인공으로 참여한 데 이어 범죄도시 시리즈 등으로 오랜 기간 마동석과 동고동락한 우리나라 최고의 무술감독 허명행이 감독으로 처음 메가폰을 잡은 작품으로 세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여기에 이준영과 노정의, 이희준, 장영남, 정영주 등 연기파 배우들이 총출동해 극을 채웠습니다. 대지진 3년 후를 배경으로 사냥꾼 남산이 친딸처럼 여겼던 순아를 구출하러 파트너 지안과 함께 떠나며 벌어지는 일들을 그립니다. 하지만 공개 후 시청자들 사이에 갈리는 호불호 섞인 반응과 함께 스토리에 대한 아쉬운 혹평도 쏟아져 나옵니다. 통쾌하고 강렬한 액션 시퀀스, 배우들의 연기에 비해 서사가 부족하다는 지적이 일각에서 제기되고 있으며 플릭스패트롤에 따르면 IMDb 평점 역시 10점 만점에 6점으로 높지 않은 편입니다. 다만 국내를 비롯해 해외에서도 형성되어 있는 마동석의 탄탄한 팬덤, 서구권에서 인기 및 소비도가 높은 포스트 아포칼립스 장르 액션 등 화제성만큼은 여전히 뜨겁습니다. 이 영화는 일본에서도 존윅4를 제치고 1위에 등극했는데 지금부터 일본 시청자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구 종말 영화와 같은 유니버스, 배경을 몰라도 볼 수 있었다. 디스토피아에서 컬트 집단과 싸우는 마블리. 마블리는 디스토피아 세계에서 인간이 아닌 녀석들을 용서하지 않는다. 언제나 안정적인 마블리 작품, 처음부터 끝까지 좋든 나쁘든 마블리 영화였습니다. 대지진으로 황폐한 서울, 미친 과학자가 등장한다. 여성 군인이 강하고 너무 멋있다. 순아도 똑똑하다. 할머니 너무 불쌍해. 원아와 마동석도 너무 괜찮아. 마블리와 사랑에 빠진 마담에 당황하는 마블리 재미있다. 둘이 사귀면 좋겠다.
황폐한 세계일까, 왜 사막에 있는 악어일까, 불사신의 군대일까라고 생각해도 마동석에는 적수가 되지 않는다. 딸을 계속 살리고 싶은 욕망으로 인권을 무시하는 미친 과학자. 남편과 보았는데 전부 다 봐놓고도 재미없다고 불평을 한다. 나는 긴장하면서 봤고 단순해서 좋았지만 마동석 씨 거구로 잘 움직이네요. 총을 지팡이 대신 쓰는 장면에 너무 웃었다. 콘크리트 유토피아가 생각났다. 마침내 마블리도 인간이 아닌 상대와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초반의 상대는 악어씨. 평소에 마블리라면 악어 정도의 상대는 손가락으로 쓰러뜨릴 수 있지만 영화이므로 꼬리 잡고 거대한 부엌칼 같은 검으로 간단히 처리. 대지진이 일어나 붕괴한 후의 세계가 무대, 콘크리트 유토피아 영화와 같은 세계관인 것 같지만 그래도 액션 영화로 괜찮은 제작이었습니다. CG도 훌륭하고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났다고 상상하면 끔찍하고 무서운 지진과 그것에 의해 황폐한 세계를 비유한다면 이것은 현실 주먹의 세계 그 자체입니다. 마동석을 목표로 마동석이기에 어떻게든 봤다. 다음은 콘크리트 유토피아를 보자. 어라고 하는 것도 있었지만 재미있었다. 역시 마동석 같은 느낌으로 액션에서 절대 지지 않는다는 절대적인 안정감이 있다. 마블리가 18번인 바이오렌스 액션을 뛰어넘고 고어 액션의 세계로, 이를 위해 반불사신의 적은 필연적일 것이다. 이 영화는 콘크리트 유토피아의 수년 후의 설정인 것 같습니다. 별로 내용에 참신함은 없고 빨리 흘려볼 수 있는 작품으로 마블리가 최강이었던 것 같습니다. 서두 마블리의 악어 해체쇼로 두근두근감이 높아졌다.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액션을 즐길 수 있는 영화, 이번에는 총기 액션도 좋다. 타케우치 료마군의 너와 세계의 끝을 닮았다. 어쨌든 좀비 영화인가? 마블리의 무적 액션을 볼 수 있어 어쨌든 즐길 수 있다. 역시 최고다. 언제든지 가장 강한 마블리 성분을 섭취하고 싶을 때 딱 좋은 영화다. 의사가 너무 사이코패스여서 좋았고 콘크리트 유토피아 아파트가 나올 때부터 텐션이 올라갔다. 여성 군인이 강하고 멋진 액션 영화라고 생각했는데 한층 더 좀비 영화, 그 아파트 콘크리트 유토피아를 생각나게 하는 건 어쩔 수 없다.
액션이 과연 화려하고 속도감이 있다. 마지막 쪽은 거의 얼굴을 찡그리고 보고 있었다. 알기 쉬운 스토리이지만 도대체 역시 마동석 강하다. 주먹이든 마체테든 샷건이든 최강의 남자. 아무튼 안심감이 든다. 특별히 새로운 요소는 없지만 멍하니 볼 수 있다. 콘크리트 유토피아의 속편은 소문이 정말인가? 그 영화는 뭐야? 마동석 팬들을 위한 영화입니다. 어쨌든 강하고 강하다. 싸워도 전혀 데미지 입지 않고 총도 사용하지만 주먹으로 쓰러뜨려가는 묘사는 최고예요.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그냥 마동석을 즐기는 좋은 영화였습니다. 꽤 폭력의 장면이 많지만 때때로 보이는 마동석의 코믹한 연기가 좋습니다. 종말 세계에 돌입해 살기 위해 적에 대해서는 윤리, 도덕, 법률의 한계를 벗어난 super violence인 마동석을 오랜만에 본다. 마블리인데 이 조금 나쁜 느낌이 꽤 좋다. 마블리가 고전하고 있는 거 처음으로 볼지도. 평소에는 주먹으로 엄청나게 공격하지만 샷건도 정말 어울린다. 그 아파트는 콘크리트 유토피아와 같다. 마음이 약한 사람, 잔혹한 장면이 약한 사람, 미성년에는 추천할 수 없지만 부산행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추천. 확실히 한국 액션입니다. 마동석 형의 무쌍 액션, 고어 요소도 있기 때문에 고어 영화에 서투른 분은 잘 못 볼지도 모르지만 액션과 고어 요소와 템포 빠르고 좋았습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일본에도 마블리 팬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대부분 강력한 팬심으로 본 듯 합니다. 이 영화는 새로운 강력한 영화가 나오지 않는 한 당분간 전세계 1위 자리를 유지할 듯 보입니다. 때론 단순한 것이 가장 잘 먹힐 때가 있습니다. 한류클라쓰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